옛날에 여기서 여기서 사람들이 공부를 하면 참 내 까고 바라보면서 그지 기가 막히네.
이제 바라가면서 동영상으로 싹 담아가야지. 그래, 우리 아들 싹 보여줘야지.
아저씨.
<laughs>
유진이. 어 맞네, 유진이 유진이. 어. 존덕사 이거. 우와. 좋다 이거.
최근 그 제주도에 달리도서관 있잖아요. 거기 보내면 난영 씨가 난영 씨 이름을 보내면 내 이름을 보는데 김난경 책장이 생기는 거야. 아, 그거구나, 이제? 아니 아니 그게 책이 뭐
여기서 생활하던 데도요.
음, 복내문, 저 올라오는 데가 복내문, 그 다음에 만대루 우리가 본 데가 이쪽에 동제, 저쪽에 서재, 아까 그 입교당, 존덕사, 존덕사는 유진의 위패가 뭐예요?
음.
진, 전사청 제물을 준비하던 곳이고, 주사는 정사성 지키위지. 아, 저 머리 참 멋있다 이게.
완전 백일홍 나무 봐요, 완전.
어, 어 그래, 백일홍. 아니 배롱나무?
백일홍.
이게 배, 배롱나무야.
이 백일홍이라는 게 백 일 동안 꽃이 핀다고.
우와.
그 뭐야, 여기 뭐 감나무 하나는 딱 서 있어.
어, 이게 배롱나무야 이게.
보호수를. 배롱.
보호수네 보호수. 여기가 위패가 모셔져 있는 데인가 봐.
이 안에.
어, 잠깐.
하, 옛날,
그렇게 쉽게 얘기하면은 유성룡의 아들 유진이, 유진이를 여기서 배출했구만.
응, 음,
그렇게 유성룡 같으면 성리학자, 사학자거든.
음, 그러니까,
공부 많이 한 사람. 징비록, 쉽게 징비록을 갖다가 저술해. 우리나라 국보야.
어, 어, 어.
징비록.